오늘은 제조기술과 제도 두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체도법입니다. 입체도법은 물체를 제도 규격에 맞게 평면상에 나타내는 방법을 입체도법이라고 합니다. 입체도법에는 투상도법과 전개도법이 있고요. 투상도법에는 정투상법, 등각투상법, 투시투상법 등이 있습니다. 정투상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투상법은 물체의 각 면을 투상면에 나란히 놓고 투상하는 방법인데요. 정투상법에는 제삼각법과 제일각법이 있는데 한국산업표준에는 정투상도를 제삼각법으로 그리도록 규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어, 방법이냐면요. 공간을 네 등분을 합니다. 일면각, 이면각, 삼면각, 사면각으로 나누는데 여기 앞에서 보는 게 입하면, 그 다음에 어, 아래로 보는, 아래로 보이는 요 면이 평화면, 다음 옆에서 보는 것이 측하면이 되겠습니다. 에, 두 평면 중 서 있는 평면을 입하면, 수평으로 있는 평면을 평화면, 그 다음에 입하면과 평화면에 직각으로 만나는 평면을 측하면이라 한다. 밑에 내용 나와 있는데요. 근데 이 공간을 네 등분으로 했는데 이 물체를 요 네 등분된 공간 중에 제삼면각의 물체를 집어넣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물체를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여기 집어넣었죠? 그러면 요, 요 선생님이 지금 요 물체를 바라보고 있는데 평화면으로 봤을 때는 요 주황색 면이 보이겠죠? 다음에 위에서 봤을 때는 노란색 부분이 보일 겁니다. 다음에 옆에서 봤을 때는 초록색 부분이 보이겠죠? 자, 어떻게 보이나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인다는 얘기죠. 앞에서 볼 때는 이렇게 주황색 모양의 주황색의 요 모양으로 보일 테고, 위에서 봤을 때는 노란색의 요 모양으로 보일 테고요. 옆에서 봤을 때는 초록색의 요 모양으로 보일 것입니다. 요것을 펼쳐 놓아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입체적으로 지금 그림이 예, 되어 있는데요. 요거를 도면에는 우리가 이렇게 입체적으로 그릴 수는 없으니까 평면으로 펼쳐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평면으로 펼쳐 봤는데요. 그러면 니은자 형태로 우리가 그림을 그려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봤을 때는 정면도라 하고요. 옆에서 봤을 때는 우측면도, 위에서 봤을 때는 평면도, 이렇게 평면도, 정면도, 우측면도 전체적인 모양이 니은자 형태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물체를 나중에 선생님과 함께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방법을 정투상법이라고 합니다. 다음에 등각투상법이라고 있습니다. 이것은 방금 전에 정투상법이랑 좀 다른 방법인데요. 물체의 두 면이 서로 백이십 도를 이루는 세 개의 축을 기본으로 하여 이들 축의 물체의 높이, 너비, 안쪽 길이를 옮겨서 나타내는 방법을 등각투상법이라고 합니다. 보시면 어, 요 백이십 도를 이루고 있는 요 축의 물체의 예, 앞면과 옆면, 윗면을 한꺼번에 다 표현한 방법인데요. 양쪽이 다 삼십 도죠. 그래서 이제 등각투상법, 각이 똑같다는 얘기죠. 좀 전에 등각투상법은 물체를 어, 세 개로 나눠서 그렸습니다. 또 더 정확하다 말할 수도 있겠으나 입체적이진 못하죠. 하지만 등각투상법은 정투상법에 비해 예, 뭐 정확도는 좀 떨어질 수는 있으나 입체적으로 물체를 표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투시투상법입니다. 투시투상법은 물체의 원근감을 나타내도록 그린 방법인데요. 이 투상법은 물체를 눈으로 관찰하여 얻어낸 형상과 가장 가깝게 나타날 수 있어 건축물의 외관 모습 설계, 실내 공간 설계, 상업 미술 설계 등에 많이 사용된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투시투상법은 여러분들 그 미술 시간에 풍경화 그릴 때 그때를 좀 연상해 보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소점을 하나 잡고요. 물체를 보이는 대로 그리는 것입니다. 실제가 실제 이 사이즈는 아니죠. 그런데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뭐, 보이는 모습을 그대로 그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개도법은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도 수학 시간에 예, 배운 내용으로 알고 있는데요. 전개도법은 물체 표면을 펼쳐서 한 평면 위에 나타내는 방법인데 판금 제품의 제작도를 그릴 때 사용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어, 이런 모양을 펼쳤을 때, 직육면체를 펼쳤을 때 이렇게 전개도를 그릴 수가 있겠죠. 예, 윗면, 아랫면, 그리고 옆면 네 개 이렇게 예, 그릴 수 있겠고요. 원기둥을 펼쳤을 때 어떤 모양일까요? 예, 이렇게 위에 아래는 원이고 옆면은 직사각형이 되겠죠. 이렇게 그리는 방법을 전개도법이라고 합니다. 원뿔인데요. 원뿔을 펼치면 부채꼴과 원 이렇게 전개도법으로 그릴 수가 있겠죠. 이런 방법을 전개도법이라고 하고요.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도란, 제도는 선, 문자, 기호 등으로 구성된 도면을 작성하는 작업이고요. 제도 용구는 컴퍼스, 원과 원을 그릴 때 사용하는 것이고, 디바이더는 치수를 자의 눈금에서 잰 후 제도 용지 위에 옮기거나 선, 원주 등을 같은 길이로 등분할 때 사용한다고 배웠었고요. T자는 수평선을 긋거나 삼각자와 함께 빗금을 그을 때 사용을 하고 있고, 삼각자는 삼각형 모양으로 두 개가 한 쌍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선긋기는, 수평선 긋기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긋고, 수직선 긋기는 아래에서 위로 긋고요. 빗금 긋기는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빗금을 오른쪽 위로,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빗금은 오른쪽 아래로 긋습니다. 원호 그리기는 시계 방향으로 돌려 그립니다. 선의 종류입니다. 선은 용도에 따라서 외형선, 치수선, 치수보조선, 지실선, 해칭, 파단선, 수문선, 중심선, 가상선 등이 있고요. 평면도법은 이차원 평면상의 어떠한 대상을 주어진 선분이나 각을 등분하는 것처럼 일정한 규칙과 순서에 따라 그리는 작도법이 되겠습니다. 선분 이등분하기, 각 이등분하기, 정사각형, 정오각형, 정육각형 그리기 등이 있었고요. 입체도법은 정투상법, 등각투상법, 투시투상법, 전개도법 등이 있는데요. 정투상법은 물체 각 면을 투상면에 나란히 놓고 투상하는 방법이고, 한국산업표준에서는 정투상법을 제삼각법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정투상법에 이어 어, 등각투상법이 있었는데요. 물체의 두 면의 각이 서로 백이십 도를 이루는 세 개의 축을 기본으로 하여 이들 축의 물체의 높이, 너비, 안쪽 길이를 옮겨서 나타내는 방법입니다. 투시투상법은 물체의 원근감을 나타내도록 그리는 방법이고요. 전개도법은 물체의 표면을 펼쳐서 한 평면 위에 나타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평가해 보겠습니다. 총 다섯 문항이고요. 한 문제당 이십 점입니다. 백 점에 도전해보세요. 다음에서 설명하는 제도 용구는 무엇일까요? 치수를 자의 눈금에서 잰 후 제도 용지 위에 옮기거나 선, 원주 등을 같은 길이로 등분할 때 사용한다. 정답은 컴퍼스, 아, 컴퍼스가 아니고 디바이더인데요. 이 컴퍼스랑 혼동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다음에 다음과 같이 수평선을 그을 때 방향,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을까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을까요? 정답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긋죠. 다음 선의 종류입니다. 빨간색 이것은 선의 종류가 외형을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이제 정답은 외형선입니다. 평면도법에서 다음은 무엇을 그리기 위함인가요? 다 A, B, C, D를 다 이으면, 이으면 뭐가 될까요? 육각형이 되겠죠. 다음에 해당하는 입체도법은 무엇일까요? 왼쪽, 오른쪽 다 삼십 도네요. 등각각이 같습니다. 등각투상법입니다. 중심축은 백이십 도를 이루고 있고요. 양쪽은 삼십 도 똑같죠? 등각투상법입니다. 다음에 평면도법. 자, 정면 방향으로 보이는 모습은 무슨 모양일까요? 평면도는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근데 정면이 요, 어, 그림과 같은데 위에서 봤을 때, 위에서 봤을 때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정답은 이런 모양이겠죠? 평면도법 위에서 본 모습 찾는 겁니다. 자, 다음 그림입니다. 위에서 봤을 때는 무슨 모양일까요? 이런 모양이겠죠? 다음입니다. 평면도법 위에서 본 모습 어떤 모양일까요? 정답은 이런 모양이겠죠? 위에서 본 모습은 무슨 모양일까요? 정답은 이런 모양이겠습니다. 자, 위에서 봤을 때 무슨 모양일까요? 정답은 위에서 봤으니까 아, 요런 모양이죠. 예, 요런 모양. 정면도입니다. 정면도는 앞에서 봤을 때 모습입니다. 정답은 이런 모양입니다. 자, 정면 요렇게 위에서 본 게 아니고 이렇게 봤을 때, 앞에서 봤을 때 모습을 찾는 겁니다. 자, 앞에서 봤을 때 무슨 모양일까요? 정답은 이 모양입니다. 요 점선이 있는데요. 앞에서 보면은 예, 여기 삼 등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 뒷부분이 안 보이죠? 안 부분은, 안 보이는 부분은 숨은 선으로 표현한다고 했죠. 자, 정면도입니다. 정답은 이런 모양입니다. 앞에서 봤을 때는 이런 모양이고요. 자, 정면도 앞에서 보았을 때는 무슨 모양일까요? 정답은 이런 모양입니다. 다음에 앞에서 봤을 때는 무슨 모양일까요? 동그란 모양일까요? 네모 모양일까요? 앞에서 봤을 때는 네모 모양입니다. 측면도입니다. 옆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때는 무슨 모양일까요?
자, 이런 모양이죠. 자, 이렇게 본다면 이게 정면이니까 이렇게 보면은 이런 모양이고요. 자, 옆에서 봤다 면 이런 모양이겠죠? 요, 요 모양입니다. 요 모양. 다음에 어떤 모양일까요? 이런 모양입니다. 옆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겠죠? 그 다음에 옆에서 보면 무슨 모양일까요? 정답은 이 모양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